이렇게. 자, 그 다음에 목적 적합성의 어떤 특유 측면의 목적 적합성이라고 해서, 자, 이것은 이제 우리가 중요성이라고 불러요. 중요성이다. 이렇게. 거기 중요성이란 말이 나오는데, 정보를 누락하거나 잘못 기재하거나 불분명하게 하여 이를 기초로 내리는 주요 이용자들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준다면, 자, 이 중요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의사결정에 영향을 준다. 자, 의사결정에 영향을 주면 이것은 중요한 정보. 영향을 주지 않으면 이것은 중요하지 않은 정보. 이렇게. 자, 의사결정에 영향을 준다 이거죠. 거기 누락하거나 잘못 기재하고 불분명하게 해서 근데 그렇게 해도 의사결정에 영향이 없으면 그건 중요하지 않은 정보예요. 생략이 가능하다. 정보가 누락되고 잘못 기재됐는데도 의사결정에 하나도 영향이 없대요. 그러면 중요하지 않은 정보지, 이게. 그래서 중요성은 일종의, 그러면 이걸 생략해도 아무런 영향이 없다 보니까 재무제표 올릴 거냐 말 거냐라는 어떤 인식 기준이에요. 이 중요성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인식 기준이 될 수 있다 이거죠. 인식 기준. 자, 인식이라는 게 뭐예요? 이건 이제 우리 재무제표에다가 기록하는 거 말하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재무제표 올릴 거냐 말 거냐 이거예요. 이게 중요하지 않은 것은 이 생략할 수 있고, 중요하면 이거는 반드시 이 인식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인식은 두 가지, 양적, 질적, 이 다, 그러니까 양적 중요성 또는 질적 중요성 또는 이 둘 다 양적, 질적 중요성을 다 따져서 이 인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 성격, 이게 이제 질적이죠. 규모, 양적이죠. 이 둘 다의 근거에서 특유한 측면의 목적 적합성을 의미한다. 자, 회계기준위원회는 중요성에 대한 획일적인 계량 임계치를 정하거나, 자, 획일적인 계량 임계치. 자, 이 획일적인 계량 임계치. 자, 요거는 이제 어느 선에서 그걸 넘어가면 인식하고 넘어가지 않으면은 이제 이 인식을 안 한다라고 하는 건데, 그 선을 획일적으로 정할 수 없다 이거죠. 계량 임계치를 정할 수 없다. 정할 수 없죠. 이거는 누가 정하는 거예요? 아니, 그 작성자가 이제 이 기준서를 가지고 재무제표를 만드는 작성자가 봤을 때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100만 원 밑으로는 중요치가 않아요. 그럼 재무제표에다가 단위가 100만 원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00만 원 밑으로는 기재도 안 해, 이게. 예? 근데 어떤 회사는 단위가 원이에요. 그럼 거기는 원 단위까지 중요하다 이거예요. 중요하다. 그래서 이 요거는 이 회계기준위원회가 이거를 획일적으로 정하는 게 아니고 그 기준서 가지고 만드는 우리 이 이용자들이, 그러니까 작성자들이 봤을 때 우리 회사 입장에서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그렇게 이제 판단하는 거죠, 이게. 자, 특정한 상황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미리 결정할 수 없어요. 이렇게. 자, 정할 수 없다. 미리 또 결정할 수 없다. 미리 결정할 수 없다. 이렇게. 자, 그래서 중요성이라고 하는 것에는 이제 요 내용들이 좀 중요하네요. 그래서 목적 적합하려면 의사결정의 차이를 발생시키는 이런 유용한 정보가 되기 위해서 목적 적합성을 갖춰야 되는데 예측가치, 피드백 가치를 갖춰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예측하기 위해서 투입 요소로서 재무정보를 사용했을 때 그것이 그 재무정보가 예측 가치가 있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피드백 가치는 과거 의사결정의 내용을 확인시켜주거나 변경시켜주는 지금 현재의 정보력을 말하는데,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서로 연관이 돼 있어요. 그리고 예측 가치는 그 자체가 예측치, 예상치일 필요 없다. 이 정도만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중요성이다. 요거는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거 중요한 정보라고 하죠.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 중요하지 않은 정보다. 그래서 이제 일종의 인식 기준이에요. 이렇게 중요성 가지고 우리가 기록할 거냐 말 거냐, 그것은 양적, 질적 중요성을 다 따진다. 자, 그리고 이 한국회계기준위원회에서 획일적인 계량 임계치를 미리 결정하거나 정할 수 없다. 이런.